안녕하세요. 시니어
우리 송도노인복지관 유튜브 교실에서 일 강부터 지금까지 배운 거 네, 간단하게 예, 소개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유튜브에 대해서 알아보고 사례 시청 및 쇼츠 영상 만들기를 해봤습니다. 두 번째는 쇼츠 영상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하기. 사실 이거는 기억이 조금 안 납니다. <laughs> 어, 세 번째, 우리가 사진이나 영상 촬영 방법 알아보고 카메라 설정하고 사진과 영상을 촬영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사진으로 영상 편집 제작하기. 어떤 걸로 했냐면 키네마스터로 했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 사진으로 영상 편집 제작해서 유튜브에 올려보았고요. 그리고 여섯 번째, 썸네일 만들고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채널을 공유하고 구독하기, 댓글 달기, 좋아요 등 실습을 했고요. 여덟 번째는 저작권 없는 무료 사진, 무료 음악 다운로드 하기도 했고요. 아홉 번째, 동영상 촬영하고 자막을 자동으로 입력하고 서식을 한 번에 바꾸기. 열 번째는 인물 영상 컷아웃 합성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열한 번째, 촬영해온 동영상을 편집 제작해가지고
유튜브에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여러분, 송도 노인복지관에서 유튜브 배우기
이제 거의 마무리에 오셨는데요.
어때요? 조금 유튜브 동영상에 대해서 이해가 좀 되셨나요? 아니면 아직 처음이라 한 번 더 했으면 좀 알 것 같다라든가 어떠신가요, 여러분?
한 번 더 했으면 알 것 같아요.
아, 한 번 더 했으면 실행에 잘 옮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처음이신 분들은 조금 어려울 수 있었을 거고요. 실습 복습 이제 꾸준히 하시면 여러분도 멋진 시니어 크리에이터가 되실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 그날을 위해서 화이팅 합니다.
화이팅!
네. <laughs>